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생명의 삶 본문은 요한복음 삼 장 십 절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독생자를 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믿음에 따라 구원과 심판을 받을 것에 대해 말씀해 주십니다. 이 구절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예수님은 어제 본문에서 육과 영에 대해 설명하시며 진정한 거듭남에 대해 말씀하셨었지만 니고데모는 알아듣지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그것도 알지 못하느냐고 책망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이 말씀은 이전에 없던 개념을 설명하시는 것이 아니라 태초부터 계셨던 빛이신 예수님께서 창세기의 시작에서부터 계속 말씀하셨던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정하신 법, 곧 그 영적인 원리를 모두 담아 모세를 통해 율법으로 이스라엘에게 전해 주셨었지만 유대인들은 이를 깨닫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를 깨닫지 못하고 헛된 것을 가르치는 이스라엘의 선생 니고데모를 책망하시며 지금이라도 영으로 거듭나 진리 안에 거하고 온전한 것을 가르치도록 인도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며 십일 절에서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지만 유대인들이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과 세례 요한과 같이 성령으로 거듭나 영으로 진리를 말하는 자들입니다. 구약에서부터 이와 같은 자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진리를 알고 보아 증언했었지만 육에 속한 유대인들이 받아들이지 않고 있었던 것입니다. 십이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수님께서 땅의 일을 말한다는 것은 하늘의 일, 영의 일을 설명해도 알아듣지 못하기 때문에 비유를 통해 이 땅의 관점으로 가르쳐 주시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것도 믿지 않고 깨닫지 못하는데 하늘의 일, 영의 일은 더욱더 믿을 수 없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행하실 일이 하늘에서 내려온 자로서 하늘에 올라가는 것이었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인자는 죄로 가득한 이 땅에 내려오셨지만 하늘의 가치로 사시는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십니다. 그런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신다는 것은 이후 십사 절의 문맥까지 연결해보면 광야에서 뱀이 들린 것 같이 들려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십자가에 매달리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서 말하는 뱀은 민수기 이십일 장에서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시험하는 데에 대한 징계로 불뱀 재앙을 만나 멸절되는 위기에 직면했을 때 재앙을 만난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취해진 조치로 모세가 들었던 불뱀 형상의 놋뱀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뱀은 아담과 하와를 미혹했던 사탄을 상징합니다. 그런 뱀을 기둥 위에 달아 들어 올렸다는 것은 인류 안에 있는 근본적인 죄를 십자가에 못 박아 들어 올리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하늘에서 내려온 메시아로서 인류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모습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믿어 예수님과 같이 물과 성령 세례를 받고 뱀에 미혹된 중심이 깨어지는 것이 예수님을 믿는 것이고 거듭난 것이며 죄에서 해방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런 자들이 영생을 얻는다고 말씀하시며 예수님은 땅의 일을 말해도 깨닫지 못하는 니고데모가 하늘의 일을 믿고 따르는 자가 되도록 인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십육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주신 이유가 그를 믿는 자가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구절은 많은 사람들이 암송하는 대표적인 구절로 예수님의 존재를 믿기만 하면 구원해 주신다는 말씀으로 오해해 받아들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믿는 자는 앞선 맥락 속에서 보면 물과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거듭난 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리도록 주셨고 그를 믿어 물과 성령으로 세례를 받고 거듭난 자들이 영생을 얻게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는 헛된 믿음으로 멸망을 향해 가고 있는 니고데모와 같은 유대인들에게 진정한 영생의 길을 보여주시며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신 이유는 세상을 심판하려 하신 것이 아니라 구원하려 하기 위해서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같은 말씀을 하셨던 십이 장 이십칠 절을 보면 무슨 말씀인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을 듣고도 깨닫지 못하고 지키지 못하는 니고데모와 같은 자들을 심판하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니라 구원하기 위해 오셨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물과 성령의 세례를 받아 거듭나고 영생을 얻는 길을 따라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십팔 절부터 십구 절입니다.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하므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예수님은 물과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거듭난 믿는 자들이 심판을 받지 않을 것이지만 믿지 않는 자들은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않기 때문에 벌써 심판받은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믿지 않는 자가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않는다는 것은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시고 가르치시는 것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한 자들이 벌써 심판을 받았다는 말은 이미 죄의 고통 가운데 있다는 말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찾아와 가르침을 구하고 있는 니고데모의 상태였고 유대인들의 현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죄와 사망의 고통에서 이들을 건져주려 하시지만 그의 말씀을 믿지 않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길을 가지 않는 자들은 여전히 그 죄와 사망의 고통 속에 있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정죄에 대해 빛이 세상에 왔지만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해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정죄의 원어 크리시스는 결정, 판단이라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심판받을 죄인이라고 판단하시는 이유를 설명하시는 것입니다. 그 이유로 말씀하신 자기 행위가 악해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다는 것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아들여 육신의 것을 부인하지 않고 여전히 사람의 계명과 육신의 소욕이라는 어둠 속에 붙잡혀 있으려 하는 유대인들의 모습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이들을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십자가에 매달리게까지 하시면서 구원의 길을 인도하고 계시지만 이들은 육신에 속해 어둠을 더 사랑하여 믿지 않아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고 계십니다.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하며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악을 행하는 자들이 빛을 미워하고 오지 않는 이유가 그 행위가 드러나는 것을 꺼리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행위는 사람의 계명과 육신의 소욕 속에서 어둠을 쫓아 이 땅에서의 부유함과 평안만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진리로 빛을 비춰주시며 그들의 모습을 드러낼 때 악을 행하는 자들은 회개하고 돌이키기보다 자신의 죄를 감추고 빛을 비방하며 죽였습니다. 그 모습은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육신에 속한 자들이 끊임없이 반복해 행해왔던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육신에 속해 있어 듣고도 깨닫지 못하는 니고데모가 그 행위에서 벗어나게 하시기 위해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와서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하는 것임을 나타낸다고 말씀하십니다. 빛으로 나온다는 것은 물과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진리의 말씀 앞으로 나아가서 자기를 부인하고 진리의 말씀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행위는 하나님 안에서 행하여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금 예수님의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진리를 쫓아 자신에게 나아왔지만 육신에 속해 깨닫지 못하는 니고데모에게 빛으로 나와 하나님 안에 행하는 거듭난 자가 되어 영생을 누리라고 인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육신에 속해 하늘의 일을 깨닫지 못하는 니고데모에게 니고데모와 유대인들의 영적인 현실을 알려주시고 그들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독생자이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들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이 말씀 속에서 육신에 속해 하늘의 일을 깨닫지 못하는 자신을 돌아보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생명까지 주신 예수님처럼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 자기를 부인하고 영원한 구원의 길을 믿고 쫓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심령에 새겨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